함축한다. 뭐예요? How to provide effective nudge toward socially beneficial outcomes. 사회적으로 beneficial, 이익이 되는 성과, 됐죠? 사회적으로 이익이 되는 성과에 대해서 어떻게 하면 효과적인 nudge는 원래 옆구리를 살짝 찌르는 건데 효과적으로 권하는 거죠. 살짝 권하는 겁니다. 효과적으로 권하는지를 to provide, 제공해 주는, 됐나요? 어떻게 하면 효과적으로 이렇게 넌지시 권할 것인가를 제공해 주는 것을 함축하고 있습니다. 됐나요? 자, 여기서 자, 이해됐나요? 다시 that 이하를 제공해 줍니다. 진전된 협력의 심리가 매우 민감하다. 뭐에? 누가 지켜보고 있다는 미묘한 clue, 신호에 매우 민감하다. 그래서 이 추상명사를 보충해주는 of ing가 왔죠. 그 다음에 이 발견물들은 그리고 두 개입니다. 대신 implication, 이런 것을 함축하고 있다. How to provide effective nudge toward socially beneficial outcome. 사회적으로 beneficial outcome, 이익이 되는 이런 결과를 어떻게 하면 효과적으로 넌지시 권할 것인가 하는 것을 provide, 제공해주는, 그죠? 제공해주기 위해서 implication을 가지고 있다. 함축의 의미를 가지고 있다. 그렇죠? 어떻게 하면 효과적으로 권할 것인가? Effective nudge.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보면 자, 이런 암시, implication 이런 것들을 가질 수가 있다 라고 설명을 하죠. 그래서 여기 보면 메인은 이걸 이제 요약하는 거고요. 그래서 여기 답이 이렇게 돼요. 눈! Secret helper to make society. 사회를 더 잘 만들기 위해서 make society, to be가 삭제되고 형용사 왔죠. 사회를 더 잘 만들기 위해서 비밀스러운 helper, 사회를 더 잘 만들기 위한 비밀스러운 helper가 뭐죠? 아, 지켜보는 거다. 답이 5번이에요. 5번. 얘가 제목입니다. A는 B. 근데 반드시 여기는 eyes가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답을 2번, 5번 중에 골라보면 꽃이 눈보다 더 효과가 있다. 이건가요? 2번은 반대잖아. 얘는 답이 안 돼. 얘는 X야. 얘는 X야. 안 되지. 그잖아요. 답이 5번이야. 됐죠?
자, 그 다음에 도표. 도표는 이렇게 화살표를 그려놨는데 읽어보면 알 겁니다. China smartphone average price going up. 올라가잖아. 그죠? 그 다음에 India's going down. 내려가죠? 그래서 4번이 틀렸다. 그래서 이게 이렇게 됐어. 화살표를 해놨습니다. 그 다음 26번은 빨리 할게요. 내용 일치는 어떻게 풉니까? 내용 일치는 이게 대체로 순서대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보세요. 노란 거, 그 다음에 회색인가? 회색, 녹색, 그 다음에 여기 열번 파란색, 빨간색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죠? 이게 이제 눈을 크게 뜨고 답 어떻게 찾아요? 얘 보고 얘 올라오고 얘 보고 얘 올라오고 얘 보고 얘 올라오고 이렇게 순서대로 하면 돼요. 그렇게 하다 보면 1, 2, 3, 4가 맞으니까 5가 틀렸는데 5는 봐요. Brought in international recognition. He died in 1983. Brought in international recognition. 인증을 받았다 그랬는데 뭐라 그랬어요? 틀렸지. 그죠? 비난이 됐으니까. 그죠? 그 답이 5번이야. 그 다음에 27번 안내문. 일치하냐 안 하냐 이거 잘 보세요. 어떤 사람은 너무 마음이 급한 나머지 일치하지 않는 것으로 하는 사람이 있더라고요. 종종. 그러면 안 됩니다. 자, 여기 보면 노란 거. 뭐 참가인원 제한이 없다. 틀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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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맞아요? 여기 보면 The program will run regardless of weather condition. 기상 조건에 관계가 없이 프로그램이 운영될 것이다. 이때 run은 운영되다, operate 이런 뜻이 있죠. 그래서 뭐 run이 뛰다, 운영되다, 경영하다 여러 가지 뜻이 있는데 얘는 운영하다라는 뜻이고요. 얘가 답이 되겠습니다. 되겠죠? 자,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걸 읽고 빨리빨리 눈으로 왔다 갔다 보통 순서대로 이렇게 내려오니까요. 그 다음에 얘는 일치하지 않는 겁니다. 얘도 대체로 순서대로 내려와요. 보세요. 이렇게 대체로 순서대로 내려오잖아. 그쵸? 근데 일치하지 않는 게 여기 이렇게 돼 있네. No pets are allowed. Pets. 애완동물은 no are allowed. 허용되지 않습니다. no는요, 품사가 형용사라서 주로 명사랑 놀고 not은 품사가 부사기 때문에 주로 동사랑 놉니다. No pet are allowed. 어떤 애완동물도 허용되지 않습니다. 그 말이죠. 자, 그 다음에 그래서 답이 4번이고요. 29번 어법. 어법은 그냥 한번 풀게요. 자, 어법은 이렇습니다. Bad lighting can increase stress. Our eyes can light that to bright increase stress. Light that shined directly into our eyes increase stress. 여기 이게 빠졌습니다. Increase stress, 또 increase stress. 이게 반복되니까 이게 생략이 됐죠. 그래서 보세요. 답만 간단히 하면 여기에 있는 directly 부사니까 앞에 shines 이걸 수식하니까 동사 앞이니까 부사 맞잖아. 그죠? 그 다음 tiring, fluorescent lighting 형광등, fluorescent lighting can also be tiring. 얘가 피로감을 줄 수 있다. 자, 여기서 작년 10월인가요? 고3 학평에 서울시 교육청인가? 하여튼 거기에 형용사 문제가 나왔는데요. 여기 보면 tiring, tiring 이거 어떻게 구분해요? 이 둘 다 형용사입니다. 그렇죠? 아이들 물어보면 둘 다 지친이에요 이렇게 대답하는데 반은 맞고 반은 틀렸습니다. 얘는 뭐예요 이거? 얘는 능동 형용사입니다. 능동 형용사고 얘는 수동 형용사입니다. 수동 형용사. 그래서 얘는 무슨 뜻이요? 타인을 지치게 하는 이런 뜻이고요. 얘는 뭐예요? 수동 형용사인데 내가 지친 이 말입니다. 이 사물주어죠. 그래서 tiring이 맞아요. tired가 되면 내가 지친 겁니다. 되겠죠? 그 다음에 얘랑 비슷한 게 또 뭐가 나오냐 하면 surprising 나오잖아요. Surprising, surprise 똑같습니다. 타인을 놀라게 하는. 그래서 우리 뭐가 있나요? Surprising party라고 하지 surprised party라고는 안 합니다. Surprising party. 타인을 놀래키는 거지. 내가 놀래키는 I was surprised. 그죠? 이런 게 또 시험에 3학년 작년에 나왔으니까요. 그래서 능동 형용사가 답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세 번째는 뭘 묻냐 하면 여기 봐요. 이게 that이 맞나 안 맞나 그거 물어보죠. 얘를 딱 보니까 bring s가 붙었나? 안 붙었지? 그럼 얘가 선행사야. Chemicals, 화학물질. 관계대명사지. 아하, 선행사, 관계대명사. In the body는 얘는 뭐예요? 전명구지. 전치사 명사고. 그럼 얘가 선행사잖아. 얘가 복수니까 얘 s가 안 붙었고. 아하, 관계대명사네. 맞잖아. 그죠? 그 다음에 답이 이제 얘가 오답으로 나왔는데요. Artificial light. 인공조명. 인공조명 사이에 있는 거 보세요. Artificial light which typically contain only few wavelengths of light. 아?
인공조명, 그것은 전형적으로 몇 개의 wavelengths of light, 빛의 파장만 가지고 있는데 그 인공조명은 얘가 주어잖아요. 인공, 근데 조동사가 뭐가 돼야 돼? to가 되면 안 되지. 얘가 3인칭인데 3인칭 단수인데 그래서 does가 돼야지. 인공조명은 does not seem to have the same effect on mood that sunlight has. 햇빛이 가지고 있는 똑같은 영향, 그죠? 똑같은 영향을 가지고 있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Seem to, 뭐뭐인 듯 하다. 가지고 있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Does not seem to. 그죠? 그래서 does not seem to 않을 수도 있습니다. 똑같은 효과를 가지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does가 돼야지. 그래서 얘가 오답이다. 그 다음 마지막 여기 보면 experiment는 이 참 특이한 동사입니다. 뭐냐면 여러분 조심해야 될 게 function도 마찬가지인데 얘는요, 얘는 명사도 되고 동사도 돼요. 얘가 동사 자리에 가면 뭐가 됩니까? 실험하다가 되고 명사 자리면 실험이 되잖아요. 실험. Experiment. 그죠? Try experimenting with work by window by using full spectrum bulbs. 그래서 with 전치사에 걸리니까 working, 작업하다, 사용하다. O라는 덩리 접속사로 이렇게 좌변과 우변이 같은 게 왔잖아요. 전치사의 목적이 맞잖아요. 그래서 각주에 선생님이 설명해 놨는데 19번 각주는 전치사의 목적이고 artificial light 조동사니까 이거고요. 선행사 chemical이고 그 다음에 cause에 대해서 하나 해놨는데 cause 동사는요, 보세요. Cause는 수능에 두 가지 나와요. 첫째, 얘가 타동사로 쓰였을 때, transitive verb로 쓰였을 때 cause는 뒤에 명사 오잖아요. 원인이 되다, 유발시키다. 하나. 두 번째, cause 다음에 명사가 나오고 to 동사가 나오면 명사가 동사하게 유발시키다, 하게 하다. 그래서 우리 책에 보면 명사로 하여금 동사하게 하다. 얘는 뭐예요? 사역동사야. 사역동사. 사역동사의 대표 동사입니다. 사역동사. Causative verb. 사역동사. 이거 한자는 못 쓰니까요. 사역동사는 대표동사 cause 동사인데 cause 명사 to 동사 이런 형태로 옵니다. Encourage 명사 to 동사 이런 거 진짜 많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두 개를 알아놓으면 되겠습니다.
이 정도 넘어가면 되겠죠? 자, 다시 요약하면 14번은 부사야. 동사 뒤에 왔지. 15번은 ing냐 ed냐 그걸 물어봐요. 형광등, fluorescent lighting. 형광등이 피로감을 줄일 수 있으니까 형용사, 능동 형용사가 맞습니다. 그 다음에 얘는 관계대명사 아냐 모르냐, 선행사를 찾아라가 나오죠. 그래서 bring에 s가 안 붙었으니까 얘가 선행사야. 화학물질. 그죠? 그 다음에 얘가 주어가 뭐요? 3인칭 단수니까 does야. 얘는 전치사의 목적어야. 그렇죠? 자, 그 다음에 문맥. 30번은 뭐예요? 30번. 30번은 이겁니다. 30번은 meaning. Meanings in context. 문맥 속의 의미입니다. 문맥 속의 의미인데 보통 이제 뭐 반대말이 오거나 뭐 그렇죠. 그래서 그거 보고 여러분들이 이제 아, 얘가 정답이다 아니다를 판단하면 될 것 같습니다. 30번 볼게요. 꼭 이렇게 두 개씩 나오잖아요. Collective 하냐 individual 서로 반대죠. More less도 서로 반대죠. C번 봐요. Adding이냐 이 증가하냐 감소하냐 서로 반대가 이렇게 왔습니다. 답은 1번인데 왜 그런지 봅시다. 얘는 답 찾는 것보다도 해석이 좀 여러분한테 어려울 것 같아요. 1학년들한테는. 자, school assignment have typically required that a student work alone. 학교 과제, 숙제는 전형적으로 require 요구했습니다. 학생들이 혼자 하도록. 혼자 했으니까 뭐요? individual, 개별성이죠. 이러한 emphasis 강조는 개별성의 개별적인 어떤 능력, 생산성 이런 거죠. 개별적인 생산성에 관한 this emphasis 주어입니다. 이런 강조는 reflect 반영했습니다. 어떤 의견을 반영했습니다. 얘들아, 의견은 추상명사지. 그럼 추상명사 다음에 보충어가 몇 개 온댔지? To 수업 시간 했잖아. 뭐? To 동사 that절 of ing. 지금 뭐 왔죠? 얘 왔잖아. that절이잖아.